HJ중공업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변호사 주변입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겁낼 자리가 아니었다. 속도만 조절했을 뿐 그 메시지를 오늘 차트가 한 번 더 확인해 줬죠. 미세하지만 양봉, 의미가 아주 큽니다. 어제는 이 이십일선 위에서 멈춰선 채로 호흡을 고르는 모습이었고 오늘은 그 자리에서 몸통을 위로 돌려 세운 하루였거든요. 동일한 구간에서 두 번 연속 방어, 반격 신호가 나온 셈이에요. 계좌가 느끼는 불편함은 남아 있어도 이 돈의 리듬은 다시 위쪽으로 맞춰지는 과정이라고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숫자 타점, 시가 관리, 체결 신호는 방송에서 고정 숫자 못 드려요. 시장이 아주 빠르, 시장이 아주 빠르게 흐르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만 영상 끝에 안내해 드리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깔끔하게 정리해서 드릴게요. 자, 다시 차트 보시면, 자, 어제는 방어, 오늘은 반격이에요. 어제 정리의 핵심을 이렇게 잡았어요. 정배열 유지, 이십일, 십일선 우상향, 신고가 이후 과열 해소 구간 거래량 정상화, 이 외인, 기관의 차익 실현, 개인 흡수, 재배치 대기. 오늘 변화점은 세 가지예요. 캔들은 작은 양봉이지만 어제 하락 몸통의 중단을 다시 넘겨보는 시도가 나왔어요. 그 자체가 단기 매수, 매도 세력의 균형추가 중앙으로 들어왔다는 뜻이에요. 이평선, 오일선, 십일선이 아직 완벽히 벌어지진 않았지만 가격이 단기선 아래로 미끄러지지 않고 단기선 위에서 머무는 시간을 늘리고 있어요. 눌림이 추세 훼손이 아니라 속도 조절임을 다시 확인했죠. 체결은 위로 당길 때 쏟아지는 던지기가 줄었고 아랫단 호가 공백 메우기가 분명히 느려졌어요. 이 매도 쪽이 급하지 않다는 뜻이죠. 어제의 요지는 이 방어 성공이었다면 오늘은 방어선 위에서 반격의 첫발이에요. 이 차이를 차트가 아주 정직하게 보여줬죠. 이십일선이 이 라인이 눌림의 탄성 바닥 역할을 계속하고 있어요. 어제가 방어 일 차, 오늘이 방어 이 차 플러스 되돌림 시도. 이 이십일선이 꺾이지 않는 한 통상 되돌림 파동이 한 번 더 붙어요. 자, 육십일선 느리지만 우상향. 큰 흐름의 척추는 그대로예요. 이 단기선이 위아래로 흔들려도 중기선 위에서 눌림은 이 정리, 재출발 패턴이 반복돼요. 거래량은 신고가 전후 터졌던 과열 거래 대비 조정 구간의 거래는 여전히 가벼운 편이에요. 오늘 양봉도 과도한 추격 거래 없이 몸통을 세웠죠. 힘으로 찍어 누르는 장면이 아니라 이 시간으로 과열을 시켜놓고 방향 재확인하는 흐름이에요. 이 이만 구천 근처는 구월 초 강한 양봉들이 쌓아 올린 단기 매물대 상단이에요. 이런 데서는 보통 한 번쯤 위쪽 테스트가 나와요. 오늘이 그 시작에 가깝다고 보겠습니다. 요약하면 구조는 멀쩡하고 리듬은 회복 중이에요. 계좌가 받은 흔들림은 사실상 속도 조절의 부작용이었을 뿐 방향 자체를 바꾸는 흔적은 아직 없어요. 자, 수급 보실게요. 오늘 수급에서 보이는 팩트만 정리할게요. 개인 순매수 전환, 외인 순매도, 기관 소폭 순매도. 단순히 외국인 팔았다, 나쁘다가 아니에요. 어제, 그제 랠리 구간을 올려놓은 주체가 누구였는지부터 봐야 해요. 구월 초 급등 직전 직후에 외인이 강하게 샀고 기관도 따라 붙었죠. 그러고 신고가 이후 이익 확정으로 던진 물량을 오늘 개인이 받았다. 이게 핵심 흐름이에요. 이 패턴은 신고가 권역에서 정말 자주 나와요. 주도 자금이 가격을 위로 끌어올린다. 고점권에서 속도 조절을 하며 차익 일부를 정리한다. 이 개인이 흡수하면서 차익 일부를 정리한다. 이 개인이 흡수하며 윗매물 벽을 얇게 만든다. 주도 자금이 더 가벼워진 상단을 다시 밀어 올린다. 오늘은 정확히 삼 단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외인이 던졌다는 사실이 오히려 다음 재진입의 여지를 키웁니다. 같은 가격에서 계속 사는 큰 손은 없거든요. 이거 올려놓고 식히고 다시 사는 게 보통이에요. 이 계좌에 느껴지는 답답함은 돈 입장에서는 효율적인 재배치예요. 자, 뉴스도 같이 보실게요. 자, HMM, IMO 탄소 규제 신제 대응 나선다. 어제 제가 말했듯이 이번 주의 키워드는 초격차, 경쟁력, 친환경 전환, 공급망이었어요. 정부 쪽 예산 확대, 업계의 친환경 추진선 정착, 이 조선소 에이아이 자동화 전환까지. 이 테마성 한 줄 뉴스가 아니라 정책, 수주, 예산으로 묶인 실행축이에요. 이 에이치제이 중공업의 포지션을 다시 바라보면 중형, 특화 선박에서 납기, 품질 신뢰를 쌓아왔고 친환경 흐름이 구조적으로 커지고 있으며 최근 공시된 수주, 라인업이 실제 레버리지로 연결될 구간이 남아있어요. 섹터에 큰 바람이 꺼졌다는 신호가 보이지 않죠. 하루 이틀의 캔들 소란이 있을 뿐 바람은 여전히 이 같은 방향으로 불고 있어요. 바람이 바뀌지 않았는데 이 배가 살짝 흔들렸다고 해서 항로를 의심할 필요는 없다. 이게 오늘도 변함없는 결론이에요. 요 며칠 하락으로 마음이 쪼그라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해해요. 이 숫자가 내려오면 계좌가 먼저 아프고 돈은 움츠러들죠. 그런데 늘 말씀드리죠. 시끄러운 건 캔들이고 조용한 건 추세라고. 지금 에이치제이 중공업은 시끄러운 단기 흔들림과 이 조용한 우상향 추세가 동시에 존재해요. 이럴 땐 조용한 쪽을 한 번 더 믿는 게 보통 결과가 좋아요. 이 캔들은 감정을 흔들고 추세는 돈을 지켜줘요. 이 감정에 휘둘리면 이 돈이 새고, 돈이 새면 이 계좌가 흔들려요. 오늘 작은 양봉 하나가 주는 메시지는 단순해요. 지금의 불편함은 구조가 아니라 이 속도의 문제다. 불편함을 참아낸 계좌에 반등의 과실이 돌아옵니다. 단기선이 완벽히 벌어지기까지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죠. 그 시간 동안 이 지루함이 커지죠. 지루함은 진짜 적이에요. 하지만 그 지루함이 윗매물 벽을 얇게 만들고 주도자금 재진입에 길을 넓힌다는 점만 잊지 마세요. 이 돈은 조용히 자리를 바꾸고 이 자리가 바뀌면 가격은 나중에 따라와요. 계좌는 조용한 편에 서 있으면 됩니다. 정리하면 이 위치는 괜찮다. 정배열 유지, 이십일선, 육십일선 우상향, 이십일선 탄성 작동, 그리고 수급은 자연스럽다. 외인, 기관, 차익, 개인, 흡수, 상단 가벼워짐. 뉴스는 실행형, 이 정책, 예산, 수주로 묶인 친환경 대세, 섹터 바람 유지. 이 캔들은 시끄럽고 추세는 조용하다. 조용한 것을 믿자. 그러니까 괜찮다. 걱정하지 마라. 상승 곡선은 다시 이어진다. 이런 흐름들 혼자서 박자 맞추기 참 쉽지 않죠. 특히 신고가 주변의 호가 공백, 체결 속도 변화는 이 분 단위로 바뀌어요. 그래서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시가 관리 체크, 뉴스 해석을 문자로 바로바로 드리고 있어요. 타점, 시가 관리 체결 신호는 방송에서 숫자 못 박지 않아요. 필요하신 분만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사육 팔삼육사. 자, 위 번호로 제가 구독자분인 걸 알아보기 쉽게 HJ, HJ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아, 물론 한글로 HJ 이렇게 보내주셔도 됩니다. 보내주신 분들은 영상 보신 구독자님으로 저장해두고 장중 박자 바뀌는 순간만 콕 집어 전달 드릴게요. 답장 필수 아니에요. 단체 발송으로 깔끔하게 챙겨드려요. 그냥 제 덕분에 이득 보시면 인증샷 하나면 충분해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한테는 큰 보답이에요. 근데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분명 의구심도 있으실 거예요. 너 그렇게 잘 알면 혼자 하지 왜 같이 공유하려고 하느냐. 자, 여러분, 혼자 움직이면 절대 큰 수익 얻지 못해요. 혼자 움직여서 큰 수익 얻어가는 사람들은 정말 극소수에 불과해요. 우리가 함께 함께 움직여야 이 큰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또 하나의 세력이 되는 거죠. 주가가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저항선을 돌파하고 지지선을 다져갈 거예요. 우리가 이 세력이 돼서 남들 삼 퍼센트 먹을 때 우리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고 남들이 이 이십 퍼센트 먹을 때 우리는 백 퍼센트 그 이상을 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로 여러분과 이렇게 소통을 하는 이유는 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경제적 자유를 함께 얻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이시죠? 더보기란 열어보시면 주변회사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 이 설문지가 있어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인데 원하시는 종목이나 이용하고 싶은 서비스 선택해서 복수 선택도 가능하니까 선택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도움 드리려고 해요. 자, 마지막으로 계좌가 버티면 돈이 붙고 이 돈이 붙으면 길은 다시 위. 오늘 작은 양봉 과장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의미를 축소하지도 않겠습니다. 이 방어선 위에서 몸을 다시 세운 첫 장면, 그 정도로도 충분해요. 이 한 걸음이 다시 걸음을 부릅니다. 다음 걸음이 오면 이 계좌는 생각보다 빨리 평정심을 되찾아요. 그리고 평정심이 돌아오면 돈은 필요한 데만 쓰이고 쓸데없는 데서 아껴져요. 그게 우상향 추세에서의 가장 강한 무기예요. 여러분, 어제와 똑같은 메시지로 끝내겠습니다. 흔들릴 수는 있다. 그런데 흐름은 위다. 숫자는 오늘도 그 말에 힘을 보탰고 섹터의 바람은 여전히 같은 방향이에요. 계좌가 버티면 돈은 다시 돌아와요. 걱정하지 마세요. 상승 곡선은 이어져요. 자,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도 바로 이어갈게요. 자, 히든주가 무엇이냐면요. 단순히 이벤트성 종목이 아닙니다. 요즘 시장에서 자주 보이는 이런 기사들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죠. 이쯤 되면 질문 하나 던지고 시작해야겠죠. 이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올 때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찾아낸 세력주인데 우라늄 관련주예요. 종목명은 부득이하게 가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 종목의 흐름은 단순한 기술적 움직임이 아니라 이 정책, 수급, 글로벌 테마가 결합된 복합적 흐름이라고 보셔야 해요. 자, 초기 구간 보시면 박스권 정체 플러스 바닥 매집이 되어 있죠. 오랫동안 이 좁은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는 구간이 보이고 있어요. 이때 거래량 보시면 거의 없죠. 아직까지 눈에 띄지 않는 종목이고 이 시장의 관심 바깥이에요. 하지만 이 구간은 단순한 정체가 아니에요. 물량이 교체되고 이 세력 매집이 서서히 진행된 구간이에요. 자, 일 차 상승했어요. 이건 정책 뉴스와 함께 폭발한 거예요. 갑자기 강한 양봉이 등장하면서 추세 전환이 시작되죠. 자, 장대 양봉 단기 이평선 상향 돌파했고요. 이 시점이 바로 이 정책과 뉴스가 차트를 자극하는 구간이에요. 예를 들어 트럼프, 트럼프 원전 건설 확대, 그리고 우라늄 이티에프 편입, 그리고 인도네시아, 캐나다 원전 협력 같은 이 뉴스들이 시장에 본격 반영되며 이 시세가 분출된 거예요. 자, 급등 이후에 일부 조정 나오죠. 하지만 이 하락은 무너짐이 아니에요. 이 거래량은 줄고 주가는 육십일선 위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해요. 이 시점은 아주 중요합니다. 단기 차익 매물 해소, 기관, 세력 재매집 타이밍이에요. 최근 구간을 보면 주가는 다시 이 우상향 흐름을 만들면서 신고가를 향해 가고 있죠. 특히 마지막 봉에서 거대한 거래량 그리고 상한가급 양봉이 터졌죠. 이건 단순한 개미 매수세가 아니에요. 기관, 외인, 펀드성 수급에 집중 가능성이 큰 거죠. 자, 정리하면 매집, 급등, 눌림, 재공격, 이 구조는 전형적인 세력주 상승 패턴이죠. 이 흐름에 올라탄다면 수익의 레버리지가 커질 수밖에 없죠. 이 우라늄 관련주는 단기 이슈가 아닌 장기 산업 사이클에 올라타 있는 섹터예요. 그리고 글로벌 에너지 rebalancing, 미국 정책 변화, 신흥국 원전 개발 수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가동 중이에요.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이 우라늄 차트는 단순한 기술적 흐름이 아니라 이 정책, 산업, 글로벌 이슈가 뒤섞인 복합적 시그널이에요. 좋은 종목은 절대 한 번만 움직이지 않아요. 두 번째, 세 번째 시세가 진짜예요. 지금 우라늄 단순한 반등이 아니에요. 본격적인 시세의 시작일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선물 준비한다고 했죠. 자, 우라늄 히든주, 이 우라늄 히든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리고 이런 흐름들을 혼자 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사육 팔삼육사. 자, 이 번호로 선물, 선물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이상 확신, 아니 칠백 퍼센트 이상 확신할 수 있는 세력주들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과 매수, 매도 타점, 대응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함께 큰 이득 보셨으면 해요. 제발 혼자 손해만 보지 마시고 저랑 함께 해봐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여러분의 이 선생이자 동료가 되어드릴게요. 구독자분들한테만 제가 선착순으로 공유해드려요. 혼자 힘들게 매일같이 뉴스 보랴 차트 보랴 지금 팔아야 하나 사야 하나 혼자 이 고민만 하지 마시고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혼자 움직이면 절대 이 큰 수익을 얻지 못해요. 저랑 함께 이 큰 수익을 얻어 가셨으면 해요. 물론 저는 여러분한테 어떠한 대가성도 바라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